네, 어, 전 앞편의 거하고 바로 연결을, 예, 해서 네, 할게요. 어쩔 수 없이 네, <laughs> 두 편으로 나눠지게 됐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끝까지 왔죠. 이제 끝까지 왔으면 이렇게 네, 짧은뜨기로 딱 맞아 떨어져요. 네, 딱 맞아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 처음 코에 예, 짧은뜨기로 연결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서 사슬 세 코를 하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죠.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, 세 번을 이렇게 하고 자기 코에다가 그대로 한 코씩 한 코씩 짧은뜨기 세 번을 하고 여기에서 또 사슬 세 코, 또 다음 코에 짧은뜨기, 또 짧은뜨기 한 번, 두 번, 세 번 하고 또 사슬 세 코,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로 연결. 네, 이렇게 해서 네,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여기까지 오시면 네, 이 부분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이제 요 정도 이제 끝까지 왔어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슬 세 코를 한 다음에, 아, 사슬이 아니고 이제 짧은뜨기 세 번을 한 다음에 이제 거는 고리를 만들어요. 거는 고리를 사슬을 열 코에서 열두 코 정도 이제 원하시는 거리의 길이를 하시면 돼요. 사슬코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죠. 이렇게 해서 이제 거리를, 거리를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여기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남아있는 실을 네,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위에 이렇게 흔들리잖아요. 예. 그래서 얘 흔들리지 말라고 밑에 거하고 위에 거하고 이렇게 중앙을 예, 맞춰서 맞춰서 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. 한 세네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 정도. 그러면 흔들리지 않겠죠. 그러면 이제 밑에 부분은 흔들리지 않아요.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여기 위에도 이렇게 이렇게 둥 떠 있죠. 그러면 이제 위에 것도 이 같은 실을 가지고 가볍게 살짝 어디서부터 시작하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두 번 이렇게 하고 이 이쪽으로 옮겨갈 때 옮겨갈 때는 이 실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가면 좀 덜 보이겠죠. 예. 그리고 또 여기 와서 여기 이 선, 이 선, 이 선 쪽에다가 얘를 맞춰요. 이 부분을 여기 선 거기에다 맞춰서 이렇게 고정을. 그리고 여기로 건너갈 때 이 실을 너무 쫀쫀하게 잡아 당기지 말고요. 느슨하게 편하게 두세요. 이렇게 이렇게 꼬매주면 예, 얘 안 움직이죠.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예요. 예, 다 완성이 됐어요. 저는 이제 이거를 떠서 써봤는데 이제 장갑을 끼고 이제 할 때는 얘를 사용을 할 때는 이제 별로 모르는데 그냥 맨손으로 할 때 얘가 손가락이 얘가 이렇게 잡아서 얘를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니까 예, 좋더라고요.
이제 이, 이 꽃을 뜨고 실을 자르고 밑에 부분하고 같은 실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뜨려고 했는데 <laughs> 뜨다 보니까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여기까지 다 해버린 거예요. <laughs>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도 그냥 떠보세요. 밑, 윗부분은 그냥 요 정도 놔두고, 음, 두 번째 거 뜰 때 다 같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고, 제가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얘는 이제 제 영상에 있는 심플 수세미 그 크기하고 똑같고요. 얘는 좀 더 커요. 그래서 다음 편에는 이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. 음, 예쁘게 떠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